자, 이제 요거를 해볼게요. 요거. 자, 그러면 일단은 뭘 해야 되냐? 제 생각엔 그래요. 먼저 얘를 얻어야죠. 얘를 일단 만들어야죠. 그 다음에 우리가 하려는 거는 이거죠. 이런 형태죠. 자, 일단 우리가 일 차적으로 얘를 얻었습니다. 이제 얘를 어떻게 바꾸면 돼요? 얘를 이런 형태로 얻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죠. JSON에서 왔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ut 점 json 뭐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다음 뭘 제물로 바쳐요? 얘를 제물로 바치고 여기는 뭐라고? 얘는 여기다가 이제 뭔가를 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네. 이렇게 하면은 뭐예요? 얘가 나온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어떤 걸 만들면 될까요? 우리는 이미 뭘 했어요? 리스트 형태를 했잖아요. 그러면은 그것만 딱 기억하면 되죠. 우리가 내밀한 원리는 몰라도 리스트는 키가 하나, 얘는 키가 두 개니까 그냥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케이브이로 바꾸고 케이브이로 바꾸고 이거 뭐예요? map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예요? map으로 바꾸고 그 다음 케이브이 바꾸고 그 다음에 뭐예요? map, map으로 바꾸고 케이브이로 바꾸고 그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어, 요 녀석이 달라져요. 여러분, method overloading 기억하시나요? Method overloading 같은 경우는 잘 보세요. Method overloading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이름의 method가 있어도 돼요. 하지만 매개 변수 구성이 달라야 돼요. 근데 매개 변수 구성이 딱 봐도 이게 다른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이 녀석이랑 이 녀석 밑에 있는 두 개랑은 아예 다르죠. 근데 이 두 개를 자바에선 똑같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바에서는 이런 generic을 어, 컴파일 타임에서 이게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 generic이 generic 부분은 달라도 얘네가 다른 거라 인정 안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어떻게 줘야 돼요? 이거는 어떻게 된다? 이거는 뭐 to map 뭐 이렇게 해서 만들면 되겠죠. to map이라고 해서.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to map이라고 했으니까 to map이라고 해서 하면 돼요. 근데 이건 제가 드린 문제가 아니죠. 네. Type ref is null. 네. 여기다가 이제 뭐 넣어야 돼요? 이거 넣어야죠. 이렇게. 자, to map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to map. 다시 한번 정리. 자, 기지를 발휘해서 to list랑 비슷하게, 그러니까 요 요게 어떻게 보면 리스트잖아요. 리스트. 리스트용이니까 map용으로 그냥 만든 거예요. 이렇게 하셨으면 성공이에요. 딱 개발에 필요한 능력이 이거예요. 잘은 모르겠지만 리스트는 키가 하나, map은 키가 두 개. 그것만 가지고서 그 다음에 어 리스트? 어, 그럼 여기서 map 아니야? 이런 기지를 이용해서 바꿨다? 그러면 그분은 개발을 잘하시는 분이에요. 네, 정말입니다. 딱 개발에 필요한 게 이런 이런 능력이에요. 약간 눈치를 보고서 살짝살짝 바꿀 수 있는 능력. 어, 아무튼 삼천포였고요. 아무튼 이렇게 하는데 어 그러면 왜 얘는 얘랑 얘는 method명이 똑같잖아요. 왜 똑같아요? 매개 변수가 아예 다르니까 자반 다른 걸 본 거예요. 근데 우리도 다른 거 같이 만들었잖아요. 실제로 다르잖아요. 얘는 뭐예요? Generic 구성이 다르잖아요. 하지만 method overloading에서 규칙이 뭐예요? 매개 변수 구성이 달라야 된다. 근데 generic만 다른 거는 그냥 자바가 그거는 다른 거라 인식을 안 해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method 이름을 피해 간 겁니다. 그렇게 한 거예요. 물론 이거를 더 좋게 바꿀 거예요. 자, 이, 이게 뭘까요? 어, 복잡한 복잡한 JSON 손을 뭘로 만든다? 어? Map string 뭐라고 하죠? 변환이라 하시죠. 요걸 한 겁니다.